여러분, 2024년 4월 10일 이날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? 바로 이날은 4년에 한 번 돌아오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. 복잡하게 느껴지는 투표 절차, 지금부터 저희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선거일 기준 만 18세 이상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지게 됩니다.
이번 선거에서는 2006년 4월에 태어난 사람까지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
그럼 투표소에 갈 때는 무엇을 가져가야 할까요? 본인의 얼굴이 나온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며 화면 캡처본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선거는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진행되며 정해진 절차에 따라 투표하게 됩니다. 본인 확인과 선거인 명부의 성명 기재 또는 도장 날인이 완료되면 두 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, 한 장은 지역구 국회의원, 한 장은 비례대표 투표용지입니다. 관외지역 사전투표 시 회송봉투도 함께 받습니다. 이제 두 장의 용지를 들고 기표소에 들어가 정해진 기표용구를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후보와 정당에 한 번씩만 투표한 후 한 번만 반으로 접어 투표함에 넣어주세요. 관외지역 사전투표자는 아까 받은 회송봉투에 용지를 넣은 뒤 투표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비밀선거 원칙에 따라 투표소 내에서 사진 촬영은 할 수 없으며 내가 누구에게 투표했는지도 누군가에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. 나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선거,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꼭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.